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영상에서 등장한 전도사님입니다. 친구들 혹시 이번 주가 벌써 가정미션 시즌 투 십사 회차인 거 알고 있나요? 그동안 우리 친구들이 열심히 미션을 했다면 벌써 메달을 두 개를 획득을 했어야 됐는데 우리 친구들 지금 상황이 어떤지 너무 궁금하네요. 오늘 미션은 아직 혹시 메달을 획득하지 못한 친구들을 위해서 준비한 특별 미션입니다. 오늘 영상 꼭 봐주세요. 어, 채영아 왔어. 이리 와서 앉아봐. 우리 예쁜 채영이 지난 주일에 무슨 말씀 들었지?
응, 누가복음 십이 장 말씀을 들었어. 가지지 못한 것에 대해 염려하지 않고 가지고 있는 것에 대해 감사하라는 말씀을 들었어.
오, 역시 우리 채영이는 말씀을 잘 기억하는구나. 그럼 이제 들은 말씀 가지고 우리 가정 미션도 해볼까? 준비됐지? <laughs> 추,
추운 겨울이 오겠지만 수련 전도사님이 전해주신 감사하라는 말씀을 기억합니다.
수, 감, 사.
사랑합니다, 예수님.
아, 잘했어, 윤채영.
채연이가 올 때가 어, 채연아 왔어 왔어. 어, 앉아봐 앉아봐. 어, 그렇게 멀리 앉을 필요는 없는데 어떻게 주일날 말씀 잘 들었을 텐데 무슨 말씀 들었어?
아, 몰라. 오늘 내가 먹은 아침 메뉴도 기억 안 나는데 그걸 어떻게 기억해.
아, 기억이 안 나? 그렇게 다 먹어놓고? 알았어. 뭐 어쩔 수 없, 기억 안 날 수도 있지, 그런 거는. 그래도 우리가 이렇게 매주마다 가정 미션 하고 있잖아. 그래서 오늘도 이- 이거를 또 하기로 해야, 해야 돼요. 어, 근데 오늘은 너무 재밌는 거다. 추수감사로 사행시 지어보래. 너무 재밌겠지? 그래. 아, 너무 재밌어 보이는 표정이다, 우리 채은이. 자, 그러면은 한번 해보자. 자, 추!
아, 추워 죽겠네.
어, 추웠어. 수!
숙제도 해야 되고.
어, 감!
감사는 개뿔.
사!
사는 게 힘들다!
아, 그래. 사는 게 힘들지. 사는 게 힘드네. 그래. 네, 친구들. 영상에 등장하는 채영이처럼 가정 미션을 열심히 한 친구도 있을 것이고, 영상에 등장한 채은이처럼 가정 미션을 아주 대충 버려뒀던 친구도 있겠죠.
물론 실제 채영이, 채은이는 아주 가정미션을 열심히 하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에 참여한 것입니다. 오해하거나 놀리기 없기에요. 자, 영상에서 봤듯이 이번 주는 우리가 그동안 했었던 가정 미션들 중에서 못했던 것들을 직접 찾아보면서 채워 넣는 순서를 가지려고 합니다. 온라인으로 지금까지 우리가 드렸던 가정 미션지를 전부 한 번에 드릴 테니 내가 그동안 빠졌던 부분이 있다면은 그 영상을 찾아서 시청하고 그것에 해당하는 가정 미션을 진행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동안 한 번도 빠짐없이 다 한 가정이 있다면은 지금까지 했었, 했었던 것 중에 가장 재밌었거나 혹은 이건 너무 빨리 하느라 미흡해서 지나갔던 것들이 있다면 그것들을 찾아보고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똑같이 선생님들께 해당하는 가정미션 인증해 주시면 되고, 어? 저는 가정미션 지난 것들을 너무 카톡에 올라와 있어서 못 찾겠는데요 하시는 분들이 있겠죠. 자, 빨리 적으세요. 유튜브 온사랑 교회학교를 검색하시면 유초등팀 배너에 지금까지 진행되었던 가정미션 영상들이 전부 다 업로드 되어 있습니다. 검색하셔서 직접 찾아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온사랑 교회학교입니다.